아멘. 아멘. 할렐루야. 그 찬양하는 이들이 함께 모였습니다. 그 놀라우신 은혜를 안고 또 그 안에 감격하는 이들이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. 마음을 다하고 또 우리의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또한 기뻐하시는 자들에게 예비하신 크신 은혜와 선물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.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그러시는데요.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 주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간구에 응답하시는 크신 능력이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. 좌우에 계신 분들과 서로 인사합니다. 인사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칩니다. 인사하죠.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칩니다.